다음은 우병우 수석 관련 내용입니다. 우려했던 우병우 사건에 대한 검찰의 노골적 비호와 편파적 수사가 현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석수 특별감찰관의 핸드폰을 압수하고 특감 사무실에서 여러 개의 박스를 들고 나왔습니다. 반면 우병우 수석의 집과 집무실은 손도 못 댔습니다. 고작 가족회사 정광에서 텅 빈 금고와 쇼핑백 하나만을 확인했을 뿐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명백히 치우친 수사입니다. 명백히 비호 수사로 보입니다. 또한 우수석 처가의 땅이 검찰의 수사 대상에서 빠진 것은 봐주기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은 우수석 처가가 타인의 명의를 빌려 소유해온 차명 부동산으로 상속세 포탈, 횡령 의혹 등을 받는 곳입니다. 새누리당의 많은 의원들조차 우병우의 자진 사퇴를 주장하고 있는 상황에서 오직 이재정 대표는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대통령의 비서인지 비서로서의 그 대표의 직함을 대행하고 있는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우병우 수석의 부실 인사검증 연이어 터지고 있습니다. 음주운전과 거짓 진술의 이철성 경찰청장, 써도 써도 마르지 않는 화수분의 조윤선 문체부 후보자, 갑질 재테크의 달인 김재수 농림부 장관 후보자, 자기 근무처에서 아들의 봉사활동 실적을 삭제한 조경규 환경부 장관 후보자, 모두 우병우표 부실입니다. 국정혼란, 부실검증, 국기문란, 이 모든 사태의 중심에는 우병우 수석이 있습니다. 답은 하나입니다.